이렇게 모든 부분을 떠주셨으면 이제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빼뜨기가 이렇게 나 있는 부분은 뒤통수로, 반대쪽을 얼굴 부분으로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귀를 먼저 자리를 잡아볼게요. 자, 머리 위에 첫 번째 단부터 한번 세볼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단과 다섯 번째 단 사이에 핀을 꽂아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단 사이에 핀을 꽂아주세요. 이제 이렇게 귀가 달릴 거예요. 이제 귀에 연결되어 있는 실과 돗바늘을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귀를 먼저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찔러서 귀를 먼저 이렇게 합쳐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머리에 귀를 달아볼 거예요. 핀을 떼고 더 예쁘게 다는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 달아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다 달아주셨으면 이 마지막 실은 뒤통수, 이쪽 귀와 이쪽 귀 사이 뒤통수 쪽으로 바늘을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귀도 달고 다시 재생해주세요. 자, 이렇게 반대쪽 귀를 달고 나서도 그 실을 반대쪽 귀를 달고 뒤통수를 빼냈던 곳으로 같이 이렇게 빼주세요. 같은 곳으로. 그리고 나서 이 두 가닥의 실을 묶어주세요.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묶어주시고 실을 한 요 정도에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눌러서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이렇게 조금 나와 있는 건 돗바늘을 이용해서 이렇게 안으로 끌고 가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팔을 한번 달아볼게요. 팔에 마찬가지로 바늘을 껴서 팔도 이렇게 먼저 합쳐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나서 달아주시면 돼요. 팔의 가장 좋은 위치는 이렇게 목 부분이 있죠. 한 코에 하나씩 떴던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과 그 다음 단 사이에 달아주시면 돼요. 한 코에 하나씩 떴던 부분과 그 다음 단 사이에 달아주세요. 그렇게 팔을 양쪽을 달아주시고 팔도 마찬가지로 한쪽 달고 뒤쪽으로 실 꺼내고 반대쪽 달고 뒤쪽으로 실 꺼내서 묶어주시고 잘라주시면 돼요. 자, 팔 달고 다시 동영상을 재생해주세요. 자, 이렇게 팔을 달아주셨으면 다리를 한번 달아볼게요. 다리는 밑에서부터 셀게요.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단과 일곱 번째 단 사이에 달아줄게요. 다리도 마찬가지로 이쪽 달고 뒤로 꺼내고 반대쪽 달고 실 뒤쪽으로 꺼내서 묶어서 끊어주시면 돼요. 다리는 다른 인형들은 밑쪽에 많이 달아요. 근데 이 인형은 이렇게 옆쪽에다 달아줄 거예요. 다리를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찌부시켜서 이렇게 합쳐주세요.
그래서 다리를 여섯 번째 단과 일곱 번째 단 사이에 옆쪽에 이렇게 달아주세요. 다리를 두 쪽 달고 다시 동영상을 재생해주세요. 이렇게 연결을 다 해주셨으면은 얼굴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얼굴 표현을 하기 위해서 얼굴의 중앙을 먼저 찾아볼게요. 얼굴의 중앙은 이쯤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눈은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과 아홉 번째 사이에 눈이 표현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눈 위치를 대충 잡아주세요. 그리고 입을 먼저 달아줄 건데요. 입의 높이는 눈과 같은 높이에서 달 거예요. 그리고 위치는 얼굴의 중앙에 달아주시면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입을 마저 다 달고 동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자, 이제 눈을 달아줄게요. 눈은 입이 끝나는 곳에 달아주시면 돼요. 높이는 아까 잡아줬던 8단과 9단 사이, 그리고 위치는 입이랑 같은 줄에, 이쪽도 입이랑 입이 끝나는 곳과 같은 줄에 이렇게 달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눈을 다는 방법은 실을 돗바늘을 말고 바늘귀가 얇은 이런 바늘이 있어요. 바늘귀가 얇은 바늘을 이용해서 눈을 달아줄 거예요. 바늘에 실, 얇은 실 아무거나 껴주세요. 그리고 눈알의 크기는 6mm 사용했습니다.
자, 인형의 볼 쪽에서 바늘을 넣어주세요. 볼 쪽에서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눈알 위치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핀 빼시고, 그리고 눈알에 이렇게 바늘을 통과시켜주세요. 그리고 바늘이 들어왔던 곳으로 다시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눈알 위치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눈알에 또 바늘을 통과시켜주세요. 그리고 다시 바늘이 들어왔던 곳으로 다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처음에 실이 들어왔던 곳으로 바늘을 내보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 두 개의 실을, 두 가닥의 실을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당겨서 묶어주시면 돼요. 두세 번 정도 묶어주고 실을 끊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이렇게 눌러서 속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코를 한번 달아볼게요. 코는 실로 표현해 주셔도 되고 눈알을 붙여주셔도 돼요. 아니면 저처럼 작은 눈알만한 단추를 이용해 주셔도 돼요. 자, 코는 실을 넣어서 코를 붙인 다음에 그 실을 이용해서 입 표현까지 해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검정 색깔 실을 사용해 주세요.
저는 인형에 사용하는 실을 이렇게 한 두 가닥 정도 분리해서 사용해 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바늘기가 얇은 바늘에 실을 통과시켜서 사용해 주세요. 돗바늘 사용하시면 눈알이나 단추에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바늘기가 얇은 아이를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도 볼에서 바늘을 넣어서 코 위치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저는 단추를 사용했기 때문에 단추에 바늘을 껴주었어요. 자, 이렇게 코 연결했고요. 이번에는 이제 입을 표현해 줄 건데요. 입의 위치는 여기 가운데 부분 시작했던데 한 단 밑으로 실을 빼줄 거예요. 자, 코 다 달았으면 자, 방금 표시했던 곳으로 입의 중간에서 한 단 밑에 요렇게 바늘을 빼주세요. 요렇게 빼주셨으면은 이제 이 위치에서 요렇게 입을 표현해 줄 거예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 단 옆으로 입에 스티치를 넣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웃는 입 모양이 되게 실을 껴줄게요.
자, 이렇게 선명한 입이 되도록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로 넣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코 밑쪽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코 밑쪽으로 바늘을 넣고 입에 중간으로 바늘을 다시 넣어주세요. 그리고 처음에 실을 넣었던 곳으로 바늘을 빼줄 거예요. 입의 중간으로 바늘을 넣어서 처음에 실이 들어왔던 곳으로. 자, 이렇게 나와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실 두 가닥을 한 두세 번 정도 묶어주세요. 그리고 실을 끊고 눌러서 빼내주세요. 그리고 확실하게 돗바늘을 이용해서 속으로 이렇게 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본을 묶어줄게요. 저는 리본을 잘 못 묶어요. 최대한 예쁘게 운동화 묶듯이 말고 최대한 예쁘게 묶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최대한 예쁘게, 저보다 예쁘게 묶어주세요. 자, 완성되었습니다. 인형이 예쁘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